스캔 모델의 키를 정확하게 한 번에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먼저 사용할 소프트웨어는 Cinema4D를 사용할 거고요. Cinema4D의 무료 플러그인인 Uniform Resizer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할 겁니다. Uniform Resizer는 aescript.com에 들어가시면 무료로 다운받을 수가 있고요. 계정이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전 여기서 미리 다운로드를 받아놨기 때문에 다운로드에 가볼게요. 자, 다운로드에 가면 Uniform Resizer 버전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 압축을 풀게 되면 폴더가 어디 갔지? 자, 오래전에 있는 파일이라 유형별로 해서 폴더. 자, 여기에 Uniform Resizer라고 압축이 풀렸는데요. 들어가서 확인해 보면 이렇게 세 개 버전이 있습니다. 3, 4, 5. Install 정보를 읽어보면 버전 20까지는 20 이하는 1.13, 20은 1.14, 21은 1.15를 설치해야 되는데요. 최근 버전은 뭐 25, 그 이후도 새로 출시가 되었는데 일단 최근 버전은 지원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Cinema4D 21 버전에서 동작을 시켜야 되고요. 설치하는 방법은 21 버전에 설치할 1.15.zip을 압축을 풀어서 이렇게 내용을 확인하고 C에 사용자, 자기 로그인 아이디, 그리고 AppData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이 AppData는 원래 숨긴 폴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폴더가 보이지 않는 사람은 보기 옵션에서 옵션 또는 여기 숨긴 항목을 체크를 켜야만 보이게 됩니다. 자, 지금 안 보이는데요. 숨긴 항목 체크를 켜게 되면 AppData가 나타나게 됩니다. AppData에 들어가서 로밍, Maxon, 그리고 설치된 버전 그리고 플러그인. 자, 여기에다가 아까 그 1.15 버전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프로그램을 준비한 다음에 자, 21버전을 실행을 시키겠습니다. 자, 21버전이고요. Merge Project. 자, 여기에서 OBJ 파일을 불러와서 자, 이 옵션들은 소프트웨어마다 축 설정이 다르기 때문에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요. 지금 이 부분에서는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어떻게든 OBJ 파일을 불러들여서 그 이후에 XYZ 스케일을 동시에 맞추는 법에 대해서 우리는 해볼 겁니다. 자, 이 모델이 들어왔고요. 현재 unit setup은 센티미터 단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모델은 키가 Y가 키죠. Y up이니까 16.433cm로 나타나 있습니다. 자, 이 키를 이 캐릭터의 메타 정보, 자, 이 캐릭터의 메타 정보인 height 센티미터 185.8로 고쳐보겠습니다. 자, 기존에 여기 있는 transform window에서 transform 패널에서 고치게 되면 XYZ가 별도로 움직이기 때문에 고치기가 어렵습니다. 예를 들면 185. 자, 이렇게 하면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늘어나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조금 전에 설치한 것을 Extension Uniform Resizer 얘를 실행시켜서 동시에 사이즈를 바꾸고 싶은 부분을 체크를 해서 세 개 다 체크가 되어 있어야겠죠. 그래서 키가 Y 부분이니까 키의 메타 파일을 참고해서 185.8. 자, 여기 Y에 185.8. 자, 이렇게 해서 엔터를 치게 되면 한 번에 키가 185.8로 정확하게 들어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로 그대로 export obj 하면 작업이 끝나겠습니다.